어, 어, 뒤에 뒤에 뒤에. 아, 뭐야. 아, 진짜 없어.
여기 열었었나?
<laughs>
당근! 아, 달걀, 달걀, 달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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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달걀 아닌가? 네?
오늘은 말랑이 찾기 대결을 할 거야.
네.
자, 뉴맘도 준비가 됐군요. 자, 종이를 하나 뽑아가지고 여기 있는 말랑이랑 팝잇을 찾아야 되는데요. 자, 타이머를 누르고 찾기 시작해서 이 네 가지를 찾으면 다시 와서 타이머를 누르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규칙이 하나 더 있는데 혹시 찾다가 바닥에 떨어뜨리면 오 초씩 추가가 됩니다. 말, 말랑이랑 팝잇을 찾았으면 여기다가 올려놓으면 돼요.
네.
자, 가장 먼저 찾을 사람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자, 뉴욕이 꼴찌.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보. 어, 뉴파가 제일 먼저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뉴욕이랑 뉴맘 숨겨주세요.
네.
당근 말랑이들부터 숨겨볼게요. 그다음에 여기 밑에 하나 넣고 피아노 뒤에 뒤에 숨길게요. 꼭꼭 숨어있어. 자, 뉴욕이는 팝잇을 티비 뒤에. 음. 조용. 깊숙이 잘 숨겼습니다. 전자레인지 안에다 숨길게요. 이렇게. 그래서 안에다 두세요. 김치 냉장고 안에. 다 나오세요.
다 숨겼어요.
네. 자, 뉴파 우선 하나를 뽑을게요. 뭐가 나올까요? 뉴파 황금 달걀, 만두, 컬러 체인지, 거대 원형 팝잇. 오. 자, 준비. 황금 달걀, 만두, 컬러 체인지. 황금 달걀, 만두, 컬러 체인지. 여기 살짝 보이는데, 아, 이거 댕댕인데. 자, 떨어뜨리면 안 돼요. 어, 아, <laughs> 이게 좀 뉴파가 찾아야 될 게, 아, 왔나? 어, 뭐야, 저기 로봇팝이. 아, 지금 찾기는 엄청 많이 찾았는데 하나도 해당되는 게 없어. 어. 아, 오리다, 오리. 어. 아, 감인데. 어, 뒤에, 뒤에, 뒤에. 아, 뭐야. 아, 진짜 없어. 벌써 일 분 이십 초. 아, 뽁뽁이.
안 된 거 아니에요?
어, 공룡알.
하나도 못 찾아.
하나도 못 찾았다. 야, 당근. 아, 내, 내 것만 없어. 어, 만두, 만두 맞잖아요, 만두.
네.
만두. 자, 아, 근데 왕팝에서 어디 있는 거야? 그렇게 큰 게 안 보인다고?
자, 여기 안에다 두세요.
아니, 그 원형 팝이 큰 게 어디 갔어?
몰라요. 우리가 그, 그 원형 팝이만 진짜 어딘가에
조금 상식을 깨야 돼요. 힌트를 주자면.
네, 맞아요.
아,
방석 밑에?
그게 상식을 깨는 건가?
아, 상식 깨는 거 아닙니까?
상식적이네요.
상식적입니까? 아, 이거 원형 팝잇인데. 오, 사과 팝잇. 아, 뭐야, 내 것만 없어. 아이고, 이거, 이게, 이게. 아, 아직도 한 개야. 아직도 한 개. 이렇게 많이 찾았는데 한 개.
삼 분.
와, 진짜. 오, 원형 팝잇. Color change. Color change. 황금. 오, 어떡해. 뉴파.
안 찾은 데가 있는데.
안 찾은 데가 있어?
몰라요. 저도 뉴맘이 생긴 건 몰라.
다 있는데. 아, 여기, 여기, 여기. 밑에. 아, 황금 달걀.
오, 황금 달걀 겟.
아, 잠깐 이제 color change, color change.
컬러 체인지가 어디 있더라?
Color change. 아니, 없는데? 어, 뉴맘,
야.
뉴맘이 뭔가 훑어봤어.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 뉴맘이 거기 훑어보는 걸 뉴파가 맞췄네.
아, 진짜.
오 분 삼 초!
와.
아, 오 분이나 걸렸어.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와, 오 분 삼 초. 아니, 이게 뽑기가 잘못됐어. 진짜 다른 거 나왔으면은 일 분 안에 끝나. 이번에는 뉴맘 차례. 뉴파랑 뉴욕이랑 숨겨볼게요.
네.
뉴욕이 잘 숨기고 있어요? 여기 벽에 딱 붙어 있으면 잘 안 보이겠지? 오케이. 안에. 오케이. 댕댕이 여기 뒤에 잘 붙어 있어. 기저귀 사이에다가 숨겨놓을게요. 여기 꺼내야 어차피 더 시간 걸리겠죠? 자, 뉴욕이가 뭐야, 어디다 숨겼어? 아, 이 뒤에 다 숨겼어? 오케이. 자, 뉴맘 나와주세요.
다 숨겼어요.
노란 왕당근, 주황 댕댕이, 판다, 원형 팝잇. 양호한데? 그렇지만 어디에 숨겨져 있을지 모르니까. 자, 뉴맘 스타트. 어, 서랍부터 공략 중인데 하나 발견했습니다.
벌써?
<laughs> 뭔가 없어. <laughs> 뭔가 있을 것 같은 장소에 없어 지금. 띠리리둥. 아, 원형 팝잇.
아하, 원형팝을 찾았고.
벌써? 판다랑 원형팝을 찾았어요.
판다랑 원형 팝잇?
네.
아, 나 두 개 찾았네?
그럼 뉴맘 지금 뭐만 찾으면 돼요?
노란 왕당근이랑
노란 왕당근이랑.
주황 댕댕이.
진짜 개수는 적은데 운이 좋네.
일 분 삼십 초.
아, 이거 노란 왕당근 아니에요?
당근 하나 찾았고.
없었나?
<laughs> 헷갈리지 이제 슬슬. <laughs>
두 개 찾고 아예 못 찾고 있어.
이게 쉬운 게 아니라고. 냉장고 나왔고요. 도대체 도대체.
어딨어? 어딨어?
왜 물어봐요?
어딨냐고?
모르겠어.
뉴파는 되게 잘 숨겼다.
기억, 기억 안 나.
<laughs> 아, 아, 하나 찾았다.
아, 노랑 왕당근. 이제 주황댕댕이만 찾으면 돼요.
노랑 주황댕댕이? 주황댕댕이 뉴파도 어딘지 모르겠다.
사 분 구 초.
아, 이게 조금만 조금만. 댕댕아, 어, 뉴파 하나 찾았다 또.
뭐냐?
어, 아, 아니야, 지금 댕댕이는 안 찾았어.
찾았어.
어, 댕댕이 찾았대. 어떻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사 분 이십오 초!
아, 뉴파보다 빨랐다.
이렇게
와, 뉴마 요거밖에 안 찾았는데 끝났어요. 아,
필요한 것만 찾는다고.
아. 자, 이제 뉴욕이 차례입니다. 빨리빨리 숨기도록 할게요. 아, 뉴욕이가 근데 웬만한 데 이제 다 알 것 같아. 그러나 뉴욕이가 의외로 요런 데 못 찾아요. 요런 데. 여기, 여기 뒤에도 요런 데. 자, 요런 데 하나 또. 자, 뉴맘도 숨기고 있고 조심조심. 여기 위에. 이 밑에도 하나. 야구공도 어차피 필요 없어요. 이건 뉴맘이 찾았던 거라 그냥 쉬운 곳에, 쉬운 곳에 하나 놔두고, 뉴파가 찾았던 거기 때문에 당당하게 여기다 던져놓기. 자, 그럼 뉴욕이 나와주세요.
노란 댕댕이, 달걀, 주황 당근, 사각 팝잇.
오케이. 오, 자, 민첩하게 둘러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밖에 못 찾았다는 거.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해요. 아, 필요 없는 거 두 개 찾았죠. 어, 어, 사과팝이. 아, 사과팝이 왜 이렇게 쉬운 거야? <laughs>
황금 달걀.
어우, 황금 날개 찾았어. 어, 이게 두 번 숨기더니 잘 찾네. 왠지 꼭 그런 데 있을 것 같은데 없어. 과연, 과연, 과연 어디 있을까? 어, 아, 하나 찾았다, 왔다. <laughs> 자, 시간은 일 분 사십구 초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오, 두 개나 있어, 그게?
더 있었는데? 있나?
<laughs>
어, 기억 안 나. 어, 하지만 필요 없고. 당근! 아, 달걀, 달걀, 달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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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달걀 아닌가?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아, 하나 더 찾았습니다.
그냥 잘 보이는 데를 보세요. 그냥 여기 있는데 잘 보여요, 여기서.
여기서?
네.
잠깐 아닌가? 어딨어? 아닌가?
헛다리 짚, 헛다리 짚었어, 헛다리.
잠깐만.
<laughs> 뉴욕이 흥분 상태.
어딨어? 아 이거 진짜 쓸데없는 오빠가 괜찮아.
오, 사 분 이십 초.
네?
뉴맘이 아까 몇 초였죠? 어차피 <laughs> 거기 있었는데 못 찾았어. 뉴파가 아까 오 분 몇 초였지?
삼 초.
오 분 삼 초. 이거 뉴욕이, 뉴욕이 지금 꼴찌는 확정. 오 분 십일 초. 자, 주황당근은 이따가 찾아보도록 하고요. <laughs> 자, 우선은 뉴맘의 승리, 그리고 뉴파 이 등. 어, 근데 뉴맘 저번에도 승리해가지고 와, 만원어치 두 번 돼서 지금 이만원어치가 됐습니다. 오. <laughs>
우리 뉴욕이 분노의 찾기를 지금.
아, 문자 부서지겠어요. 뉴욕이가 그렇게 못 찾던 주황 당근이 <laughs> 여기 있었네요.